아이가 앞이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에 저는 그 누구보다 처참했어요. 혼자 울고 울고 또 울었어요. 하지만 소리를 내지는 않았죠. 내가 무너졌다는 사실을 아이는 몰랐으면 했거든요. 전 엄마잖아요. 전 저보다 더 작은 아이를 품어야만 했고 내 아이를 끝까지 놓고 싶지 않았어요. 내 아이는 저보다 더 소중했으니까요. 아이가 다 자라날 때까지 말이죠. 그래서 전 동네 의사에게 편지를 보냈어요. 이 동네는 작은 편이라 의사는 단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. 답장이 오기까지는 제법 긴 시간이 필요했죠. 꼬박 한 달이 넘었으니까요. 한 달이 지난 후에 의사에게서 온 답장은 역시나 절망적이었어요. 하지만 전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. 아이가 스스로를 꺾어내지 않도록 세상을 아름답게 기억했던 것처럼 자기 자신도 아름답게 기억해낼 수 있도록 말이죠. 한편으로는 두렵더군요. 내가 잘 해낼 수 있을지 말이죠. 그날에 저는 너무나 약했고 어렵고 그저 평범한 여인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마음을 다잡아야 했죠. 전 그 아이의 엄마니까요. 그때였어요. 제 코끝에 아주 미세한 공기가 감돌기 시작했죠. 이 공기는 분명한 색깔을 가지고 있었어요. 아주 강하고 단촐한 색상을 말이죠. 맞아요. 그건 향기였어요. 창문 너머 저 멀리 있는 곳에서부터 내게 들려온 달콤한 향기. 코끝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그 향은 저를 잠시나마 편안하게 만들었죠. 그리고 전 큰 소리로 외쳤죠. 이거야. 아이가 잃어버린 것은 수많은 감각들 중 단 한 가지 감각일 뿐이었던 거죠.